계속 변화하고 분주한 한국 음악 산업에서는 친절과 동료애의 이야기가 종종 명예와 성공의 소용돌이 속에서 눈에 띄지 않습니다. 최근에는 경력 있는 가수 장윤정이 예상치 못한 친절함으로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 이 경쟁적인 산업에서 두각을 나타냈습니다. 이 행동은 음악 세계에서 자신의 흔적을 남기기 시작한 유망한 신인 아티스트 마이진에게 향했습니다. 본인도 바쁜 일정에도 불구하고 윤정은 마이진에게 맛있고 영양가 있는 음식을 아낌없이 보냈습니다. 이들은 그냥 어떤 음식이 아니었습니다. 윤정이 직접 요리하고 유기농 농장에서 구한 것이었습니다. 각 음식은 건강에 좋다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윤정이 신중하게 선택하고 준비했습니다. 이는 젊은 가수의 건강에 대한 윤정의 진심 어린 우려를 보여줍니다. 윤정은 한동안 마이진을 조용히 지켜봤습니다. 마이진이 끊임없는 일정 때문에 피로와 스트레스의 증상을 보이는 것을 윤정이 발견했습니다. 연속적인 콘서트가 젊은 아티스트에게 눈에 띄는 부담을 주었습니다. 윤정은 이러한 요구사항이 많은 공연이 마이진의 건강을 해칠 수 있다는 우려가 점점 커졌습니다. 진정한 애정과 관심에 마음을 움직이며 윤정은 마이진이 이 요구사항이 많은 시기 동안 건강과 에너지를 유지할 수 있는 충분한 자원을 확보하도록 하고 싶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윤정이 마이진에게 왜 이런 친절함을 보였는지 궁금해했습니다. 그 이유는 아주 간단하지만 매우 감동적입니다. 마이진은 우연히도 윤정의 딸과 같은 나이입니다. 이 개인적인 연결이 마이진을 윤정의 마음에 더 가깝게 만들었습니다. 이것은 단지 개인적인 유대만이 아닙니다. 이 행동은 아티스트들이 서로를 가족처럼 대하며 서로를 돌보는 환경을 만드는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 내의 아름다운 문화를 반영하기도 했습니다. 마이진은 윤정의 진심 어린 우려와 관심을 분명히 느꼈습니다. 이 친절한 행동은 그녀에게 일에서 어떤 어려움이든 극복하는데 동기와 정신적인 힘을 제공했을 것입니다. 윤정의 관심과 지원은 긍정적인 예를 보여주며 다른 아티스트들에게 서로를 돌보는 것을 장려하고 건강하고 단결된 작업 환경을 조성합니다. 이 친절한 행동은 단지 한 명의 삶에만 영향을 미치지 않고 많은 다른 사람들에게도 영향을 미쳐 그들이 이를 따르도록 장려합니다. 이 친절한 행동은 아티스트의 신체적, 정신적 건강뿐만 아니라 예술의 품질과 지속 가능한 발전에도 기여합니다. 이는 관심과 우려가 모두가 번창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앞으로 마이진은 윤정으로부터 사랑과 지원을 계속받아 그녀의 커리어에서 더 밝게 빛나고 더욱